오늘 당신의 심장을 조여올 섬뜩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. 어둠이 드리운 서울, 그 한복판에서 끔찍한 사건이 시작되었습니다. 구월 삼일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용답동 지에스건설 아파트 공사 현장. 한 남자의 비명소리가 십오 층 높이에서 메아리쳤습니다. 그는 그저 오늘 하루도 무사히 넘어가길 바랐을 뿐이겠죠. 구월 이일 서초구 방배동. 또 다른 남자가 약 십팔 미터 아래로 추락했습니다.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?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? 아무도 알 수 없겠죠. 팔월 말 경기도 의정부와 인천 송도에서도 비슷한 비극이 반복되었습니다. 디엘건설 현장과 단독주택 신축 현장. 그곳에서도 차가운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. 이 모든 사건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? 바로 안전 불감증이라는 그림자 아래 놓인 불안정한 현실입니다. 안전장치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현장, 구조적 위험 요소가 도사리는 곳. 그곳은 마치 죽음이 기다리는 무덤과 같습니다. 당신은 지금 이 끔찍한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. 안전모도, 안전벨트도, 그 어떤 안전장치도 당신을 지켜주지 못할지도 모릅니다. 당신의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그 어떤 공포 영화보다 더 잔혹하고 끔찍할지도 모릅니다. 어둠 속에서 당신은 무엇을 보시겠습니까? 당신은 무엇을 느끼시겠습니까? 그리고 당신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